오래된 공간을 쓸고 닦아 새로운 쓸모를 더하고 생기를 불어넣는 곳들이 있습니다. 한옥주택이 대여 공간이자 문화 공간으로, 폐주유소가 맛있는 피자집으로, 공간을 재해석하다. 익숙하고도 새로운 공간의 매력 지금 만나보실까요? 첨성대가 보이는 경주의 고즈넉한 동네. 이색 공간이 문을 열었다고 해서 찾아가 봤는데요. 우와, 예쁜 마당이 있는 작은 시골집이네요. 이곳은 어떤 공간일까요?
천구백육십 년대 가옥을 리모델링 했거든요. 그 첨성대에서 가깝고요. 관광객들이 경주에 오실 때는 그런 어떤 편안함, 쉼 이런 게 필요하신 것 같아요. 그런데 우리가 이 육십 년대 가옥이라는 그런 정서 속에서 좀 편안함을 느끼고 또 경주와 관련된 관광 컨텐츠, 컨텐츠나 또 그 자연 요리 이런 거를 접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을 한번 운영해 보고 싶었습니다.
경주 관광지 인근의 독채 기와집이라면 숙소나 카페로 활용하는 곳이 대부분인데요. 이곳은 경주의 시골집을 체험할 수도 있고 개인적인 휴식을 즐길 수도 있는 대여 공간이 되었습니다. 숙소도 카페도 아닌 대여 공간으로 만든 이유는 뭘까요?
카페는 프라이빗한 어떤 그런 분위기를 즐기기가 어렵고, 아, 그리고 펜션은 일단 잠을 자는 곳이니까 프라이빗하게 뭔가 자기들만의 시간을 즐기면서 또 그냥 공간으로서의 기능뿐만이 아니고 경주에 와서 다른 곳에서 할 수 없는 어떤 체험을 할 수 있는 그런 곳으로 한번 만들어 보고 싶었어요.
누구나 대여할 수 있는 공간이기도 하지만 박정란 대표가 직접 기획한 북토크가 열리기도 하고요. 자연요리 체험, 명상 체험 같은 프로그램도 열립니다. 무엇보다 잠깐이라도 편히 쉬어갈 수 있는 공간을 만들기 위해 작은 시골집이 가지고 있는 정겨움과 쉼의 이미지는 꼭 살려두고 싶었다고요.
육십팔 년이거든요. 이, 이 집이 만들어진 연도가요. 근데 그 육십팔 년도 구옥을 어차피 여기는 새로 뜯어서 고치거나 새로 지을 수 없는 곳이니까, 아, 그럼 최대한 그때의 분위기를 살려서 한번 리모델링을 해보자. 아, 그러면 또 재밌는 공간이 만들어지지 않을까, 이제 그런 생각이 들었고요. 그래서 이제 대들보나 이런 부분들을 살리고, 아, 정원은 정말 그 근래 최신의 자연주의 정원의 모델을 가지고 와서 여러 가지 분위기를, 어, 와서 몸소 체험할 수 있는, 어, 그런, 어, 공간을 한번 기획해 보고 싶었습니다.
이곳의 또 한 가지 매력은 대여 공간임에도 직접 요리를 할 수 있다는 건데요. 경주에서 나만의 리틀 포레스트도 가능하겠죠? 오늘은 명상을 곁들인 채식 요리 모임이 열렸습니다.
역사적인 경주에서 이렇게 좋아하는 지인분들과 함께 좋은 공간에서 요리를 함께 만들면서 음식을 나눠 먹을 수 있어서 너무 좋았고요.
편안하고 여유롭고 이제 다른 모임도 여기서 하고 싶은 그런 생각이 듭니다. 어. 그리고 다른 친구들하고 다양한 모임을 여기서 하고 싶은.
건강한 음식을 함께 만들고 함께 즐기며 보내는 여유로운 시간. 숙소보다는 가볍게, 카페보다는 편하게 즐길 수 있는 곳. 요리 모임, 독서 모임, 뜨개 모임, 파티. 뭐든 가능한 매력 만점 공간인데요. 앞으로도 계속 새로운 시도를 해나갈 예정이라고요.
채가 두 채가 있는데 한 채는 어, 주로 쉴 수 있는 어떤 공간 대여의 기능을 할 것이고, 한 채는 인문 그 독립서점이 들어올 계획이거든요. 그래서 그 그렇게 이제 인문서점과 같이 경주 문화와 관련된 행사들을 기획해 나갈 예정입니다.
이번에는 전혀 다른 분위기의 공간인데요. 이곳 역시 오래된 공간을 새롭게 재해석한 곳이라고요. 어, 딱 보니 주유소가 아닌가 싶은데 주유기는 있지만 주유는 안 되는 곳? 이곳은 뭐 하는 곳일까요?
제일 처음에는 주유소였고 저희가 이제 임대에 나오는 거를 보고 피자집으로 리뉴얼을 하게 되면서 제, 지금 운영하고 있어요.
주유소가 피자집이 됐다고요? 에이, 사실인지 두 눈으로 확인해봐야겠습니다. 진짜 주방 있고요. 우와, 피자가 만들어지고 있네요. 주유소 컨셉을 살린 피자집이라. 어우, 신선한데요?
주유소에 이제 피자집을 한다고 했었을 때 저는 뭐 미국의 주유소를 연상을 많이 하게 됐었거든요. 그때 미국의 주유소 같은 경우는 이제 뭐 잠을 자고 갈 수도 있고 뭐 기념품도 사고 밥도 먹을 수 있는 그런 곳으로 알고 있거든요. 휴게 공간처럼 이 주유소를 살리면은 조금 더 재밌지 않을까라는 생각에 이렇게 하게 됐던 것 같아요.
시민들에게는 주유소로 익숙했던 자리. 김영준 대표의 아이디어와 주유소 공간이 만나 멋진 이색 공간으로 재탄생했습니다. 그런데 공사 과정이 만만치 않았다고요?
첫 번째로는 이제 주유소다 보니까 주방 시설이 없었던 게 억지로 꾸역꾸역 만들었던 것도 있는 것 같고, 그 다음에 이제 허가를 이제 휴게 음식점이나 일반 음식점으로 받게 되려면은 이제 폐, 어, 기름통 제거라든지 토양 검사 뭐 이런 것까지도 있어서 좀 많이 복잡했던 것 같아요. 예전에 여기가 기름값이 조금 쌌대요. 그래서 어르신 분들이 기름 넣으러 오실 때가 가끔씩 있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이제 아, 죄송하다고, 이제 주유소 안 한다고 그렇게 말씀드리는 경우가 몇 번 있었어요.
이제는 기름 대신 맛있는 피자와 음료 그리고 휴식 공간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여행 중에 주유소에 들러 쉬어가듯 경주를 여행할 때도 이곳에서 쉬어가면 되겠죠. 그나저나 주유소가 아니라 피자집인 만큼 뭐니 뭐니 해도 중요한 건 피자의 맛 아니겠어요? 손님들의 찐 반응 궁금한데요.
주유소 느낌이 아직 남아있어서 신선한 데다가 피자까지 맛있어서 일석이조입니다.
이 인테리어도 되게 신박하고 그 피자 자체도 예, 프랜차이즈 피자랑 다르게 향도 되게 많이 나고 이 소스랑도 진짜 잘 어울리고 경주 맛집인 것 같아요.
버섯 들어간 피자 처음 먹어보는 것 같은데 되게 잘 어울리고 맛집인 것 같아요. 인정.
과거의 이곳은 주유만 하고 스쳐 지나가는 곳이었다면 앞으로의 이곳은 오며 가며 언제든 쉬어갈 수 있는 아지트 같은 공간이 되지 않을까요?
휴가 공간이자 피자집인데 저희가 앞으로 뭐 커피도 팔고 뭐 아이스크림도 팔고 그렇게 되면서 지나다니다가 그냥 들릴 수 있는 그런 공간이 됐으면 좋을 것 같아요.
육십 년대 구옥을 문화공간이자 대여 공간으로, 문 닫은 주유소를 피자집으로, 낡고 뻔한 공간들이 신선하고 재밌는 공간으로 다시 태어났습니다. 경주에 오신다면 이 색다른 공간들에 꼭 한번 들러보세요.